긴장할 거 없어요.
뭔 소리야? 긴장 안 하는데 난. 아까 청심환 드시던데?
오늘 까먹고 비타민을 안 먹고 나와서 대신 먹은 거예요.
뭔 소리야? 누가 청심환 비타민 대신 먹어?
조용히 좀 해요, 좀.
자기가 먹어놓고.
시작하겠습니다. 30 되면 괜찮아져요. 저는 35인데 안 괜찮은데. <laughs> 이 하이코드 유머, 이 드라마의 이무기, 아니 주무기입니다. 자, 기획의도 읽으시면 됩니다. 파워포인트, 글꼴, 암초롱 바탕지. <laughs> 바로 이 하이코드 유머, 이 드라마의 이무기, 아니 주무기입니다.